네, 반갑습니다. 박교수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한 편 업로드하러 왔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다, 학기 중이다 이렇게 핑계로 좀 게으름을 부렸었는데요. 오늘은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영상을 한 편 올려드리러 왔습니다. 이게 이제 엔스케이프가 2.9 버전, 3.0 버전 이렇게 지금 버전업이 계속 되고 있는데요. 3.0 버전에서 2.9 버전부터죠. 2.9 버전부터 새롭게 생긴 기능들에 대해서 조금 진작에 와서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이제야 왔습니다. 오늘 수업할 내용은 엔스케이프의 이제 비디오 텍스처를 사용하는 기능이 2.9 버전부터 새롭게 생겼는데요. 비디오 텍스처는 뭐냐면 예를 들면 우리가 외부 렌더링 혹은 외부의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다 보면 요즘 이렇게 미디어 파사드나 건물의 전광판 혹은 실내 공간에서도 예를 들면 내가 하려는 공간이 이런 디스플레이들이 많은 공간들 있죠. 그런 공간에 동영상을 만들 때, 애니메이션을 제작할 때 이렇게 비디오가 돌아가는 화면이 필요한 경우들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비디오 텍스쳐 기능이 생겼는데요. 스케치업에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요 창문 있는 면에다가 면을 하나 이렇게 제가 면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면을 앞쪽으로 좀 빼놓겠습니다. 혹시 모르는 쪽으로 조금 빼놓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유리창과 상관없이 약간 허공에 그냥 떠있는 면이 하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면에다가 임의로 컬러를 하나, 흰색을 하나 주고, 이 재질의 색깔을 예를 들면 비디오로 변경을 해 놓을게요. 비디오라는 재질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Enscape Material에 들어가 보면 여기 이제 우리가 보통은 요 albedo가 diffuse map이었죠. 그래서 요 albedo의 텍스처에 보통은 여기에 입히고 싶은 재질을 JPG나 PNG나 원하는 이미지 재질을 입혔었는데, 그게 정지된 그 2D 이미지였단 말이죠. 근데 여기에 이제 영상을 입힐 수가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텍스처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 All Supported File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예전에는 이미지 파일 위주였어요.
근데 여기에 비디오 텍스쳐 파일이라는 게 하나가 생겼고요. 우리는 그냥 All Supported 파일로 들어가서 제 거 같은 경우에 바탕화면에 그냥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28강 영상을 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엔스케이프 28강에 대한 mp4 파일을 제가 여기에 집어넣었습니다. 집어넣었고 요 스케치업 상에서 보면 이미 여기 화면에 그 제 오프닝, 제 강의 동영상의 오프닝 화면이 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걸 좀 조절을 해 볼게요. 이제 면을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텍스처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이거 위치를 설정을 할 수가 있었죠, 스케치업에서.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왼쪽 아래에 있는 무브 화살표를 왼쪽 아래 모서리에 갖다가 스냅으로 맞추고, 그 다음에 보통은 오른쪽 거를 끌면 이렇게 등 비율로 가로 세로 비율이 유지된 채로 확대가 돼서 보통은 오른쪽 아래쪽 모서리에 스냅으로 또 화면을 키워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제가 올린 비디오 파일의 가로 세로 비율과 제가 만든 면의 가로 세로 비율이 안 맞아서 지금 요만큼이 좀 남는데요. 이런 경우엔 보통 요 파란색 얘를 가지고 세로로 이렇게 같은 비율로 이렇게 늘려서 딱 맞출 수가 있죠. 가장 좋은 건 뭐 면의 크기를 여기에 올릴 비디오의 가로 세로 비율에 맞춰서 면을 제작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하고요. 우리는 일단은 이렇게 면을 맞춘 상태에서 한번 엔스케이프 화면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엔스케이프에서 이쪽 view를 보고 있는데 신기하게 지금 제가 엔스케이프 화면을 좌우로 조금씩 움직여 볼게요. 이러면 지금 영상이 재생이 되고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화면을 아니면 마우스를 클릭해 놓은 상태로 조금씩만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이 동영상이 재생이 되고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마우스를 딱 놓으면, 마우스를 딱 클릭을 놓으면 동영상이 멈추죠. 그리고 화면을 움직이면 자동으로 영상이 재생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지되어 있는 스틸 컷을 렌더를 거실 때는 당연히 뭐 이렇게 렌더링이 되겠죠. 멈춰 있는 그냥 화면처럼 렌더링이 될 거고요. 만약에 내가 동영상을 만들고 싶다 라고 했을 때에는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한번 제가 그 비디오 패스를 한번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화면 창이 작으니까 도움말은 좀 끄고요. 그 다음에 이 비디오 에디터를 켜서 비디오 패스를 한번 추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비디오를 하나 그 비디오 패스를 하나 키프레임을 하나 추가해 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는 영상을 하나 만든다 라고 해서 여기에 또 비디오 패스를 하나 추가했습니다. 두 개를 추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영상 시간을 조금 늘려서 한 10초짜리로 조절을 했어요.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측에 보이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다시 최대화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우측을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를 프리뷰를 하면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우측에 있는 지금 이 제 강의 영상 28강이 재생이 되고 있었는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비디오 패스를 좀 조절을 해볼까요? 아니면 제가 비디오 패스를 좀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이 비디오 패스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조절을 해서 이걸 업데이트를 시켜주고 다시 프리뷰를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시작하는데 이 영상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뭐 물론 이제 속도를 더 조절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것들이 여러 개가 필요할 수도 있고 뭐 어디에 어떤 렌더링을 거느냐에 따라서 이 비디오 그 텍스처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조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실제로 이 주변에 뭐 환경이 변하는 걸 이렇게 비디오 텍스처로 창문 밖에다가 잘 세워서 면을 잘 세워서 효과를 주시면 지금 뭐 엔스케이프에서는 루미온처럼 사람이 걸어간다거나 뭐 비가 내린다거나 눈이 온다거나 아니면 자동차가 지나간다거나 이런 애니메이션은 제작이 안 되고 있는데, 이 비디오 텍스처를 적절히 잘 사용하면 그런 효과를 주는 것도 어떻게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금 생각도 들기는 했어요. 제가 아직 실험은 해보지 못했지만 지금 이 영상이 이렇게 재생되는 걸로 봐서는, 이 영상이 이렇게 재생되는 걸로 봐서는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영상을 갖다 넣으면 그게 영상이 돌아가는 건지 실제 화면인지 구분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다양한 그 활용 방법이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화면 자체에 우리가 조도를 좀 조절할 수가 있겠죠. 일반적으로 이런 걸 쓸 때 보면 V-Ray에서도 약간 그런 그 노하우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이렇게 보면 얘가 화면이 스스로 빛나지 않는 상태에서는 조금 이게 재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 현실감이 떨어질 수 있죠. 그래서 Enscape 재질을 열어서 이 비디오 텍스쳐 자체를 self illumination을 켜주면 이 스스로 빛이 나는 재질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시간을 제가 조금 어둡게 바꿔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게 스스로 빛이 나는 재질이고 이 빛으로 인해서 이 부분이 밝게 렌더링이 되고 있죠. 요런 효과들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물론 조도는 조절을 하셔서 쓰시면 되겠지만, 그리고 뭐 주간에는 굳이 self illumination 없이도 자연광으로 충분히 밝게 렌더링이 되겠지만, 사용하시는 거에 따라서는 일반적으로 이게 이제 그런 비디오 화면이나 뭐 예를 들면 빔 프로젝터 화면이나 이런 화면으로 렌더링을 거시고 싶으실 때는 요 self illumination을 같이 활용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텍스쳐 2.9 버전부터 생긴 이 비디오 텍스쳐 수업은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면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 이후에 이제 다음 주에 다음번에는 이 범프 재질 이 2.9 버전부터 새롭게 추가된 그 기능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자주 쓰는 그 뭐 우리 흔히 소스라고 하죠. 라이브러리를 업로드해서 사용하는 방법. 자기가 자주 쓰는 라이브러리를 이 Enscape asset 라이브러리에 등록해서 사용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다음번에 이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계속 이어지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